제가 시험 채점하고 그러면은 한 번밖에 안 되는데 그건 여러 번 할 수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맨 처음에는 아이들이 이제 여러 번 써야 되니까 되게 귀찮아하고 자기가 아는 게 나오는데 왜 또 써야 되냐고 그런 경우도 있긴 한데 나중에는 어, 여러 번 쓰니까 오히려 더 탄탄하게 공부가 되는 것 같다고 얘기를 자기네들이 스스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.
그러니까 선생님들의 어쨌든 학원에서 하는 일손이 훨씬 줍니다. 훨씬. 한, 어, 최소한 삼분의 일 이상은 컴퓨터가 다 해주는 것 같아요. 효과도 크고, 우리가 사람이 야, 너 이, 이 단어 외워라 해서 우리 옛날에 하던 방식으로 이렇게 뭐 노트에다 쓰고 하는 거는 해봐야 어, 잘해야 하루에 다섯 개나 열 개나 외울 수 있을까요? 애들은 또 그거 손 아프고 싫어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어, 너무 좋아합니다. 어쨌든 해보시면 나쁘지는 않을 거다. 글쎄 이제 거기까지 과정이 이제 처음에 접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뭐 몇 가지 이제 배워야 될 것들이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일단 배워놓으면 음, 어, 학원에 뭐 많이 도움이 되시기는 할 겁니다. 지금 저희도 많은 도움을 받고 있으니까.
기존에, 기존에 쓰고 계신 게 어떤 건지, 제, 저기 그, 신 프로그램이 어떤 건지 알려주시면 제가 비교해서, 왜냐하면 제가 시중에 있는 거 안 써본 거 거의 없거든요. 단점은 두 개 있어요. 어, 유저 인터페이스가 스톰스터디가 좀 열악해요. 그건 사실이고요. 뭐 쓰시는 분들 모든 분들이 다 저기 공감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, 그걸 제외, 그거하고 그 다음에 어, 관리자 페이지가 사실은 조금 좀 난해해요. 다른 것들에 비해서. 그 두 가지, 유저 인터페이스하고 관리자 페이지가 조금 난해한 거, 요 두 가지 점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점은 어, 우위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월등히 이 프로그램이 우수해요. 비교 대상이 안 돼요. 그러니까는 기능적인 면이나, 어, 기능적인 면이나 학습 결과적인 면이나 그걸 가지고서 시키, 시키는 면이나, 특히 요즘같이 그 비대면 수업을 어쩔 수 없이 부분적으로나 아니면 전면적으로 이렇게 하게 될 때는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. 그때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관리자 페이지가 지나치게 좀 복잡하고 난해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, 사실 요번에 비대면에서는 덕을 봤어요. 저기 불필요하게 상세한 부분 때문에 학부모님들한테 보냈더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이런 것까지도 관리가 되느냐라는 지점에서 아이가 뭐 그 학습한 시간, 학습한 시간대서부터 시작해서 학습한 유형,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걸 토대로 해서 어, 어느 정도의 진도를 몇 분 동안 했는지를 가지고서 아이가 집중 상태까지 이제 상담을 해드리니까 대부분은 이제 어, 그런 게 잘 안 되는 아이들, 그런 것까지 해드리니까 너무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 다음에 다른 프로그램에 비해서 이제 압도적으로 비교 우위라고 할 수 있는 거는, 첫 번째는 단어장 만들어, 그러니까는 단어장 만들기가 생각보다 쉬워요. 그러니까 저는 되게 어렵다라고 생각하고 워낙에 처음에 부담감을 갖고 배워서 그런데, 그런데 그걸 단어장을 만들게 되면은 그 다음서부터는 거의 무궁무진해요.